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부천에서는 지난달부터 아무렇게나 버린 쓰레기에 대해서는 즉각 수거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늘어나는 쓰레기에 대처하기 위한 생활 속 자원순환 정책인 셈인데요.
네, 그 결과 동네마다 넘쳐나던 불법 쓰레기가 차츰 줄어드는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정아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부천의 불법 쓰레기 단속 현장. 주택가에서 배출한 불법 쓰레기에 경고 스티커를 부착하고 당장 치우지 않습니다. 쓰레기를 버린 시민에게 의도적으로 일시적 불편함을 준다는 게 목적입니다. 야간 합동 단속에서는 음식물이 담긴 채 버려진 플라스틱 용기를 검수하는 작업도 이어집니다. 곧장 눈에 보이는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종량제 봉투 판매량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고 재활용품 수거량도 이십 퍼센트 넘게 증가했습니다. 또 지난해 평균 십삼 점 사 퍼센트였던 수도권 매립지 반입 위반율은 지난달 칠 점 팔 퍼센트까지 떨어지며 사십 퍼센트 넘게 감소했습니다. 긍정적 변화가 나타나면서 단속 기간도 연장됐습니다.
경고 스티커를 부착함으로써 시민들한테 경각심을 주면서 인식 개선하는 효과가 있었다고 보고요. 다소 시민들한테 불편을 주는 시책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올바른 자원순환 정착을 위해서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자체가 시작한 일상 속 자원순환 대책에 시민 참여까지 더해지면서 형식적 단속을 넘어 넘쳐나는 불법 쓰레기를 줄여가는 모범적 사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주말 인천 송림동 현대시장 화재로 전통시장의 화재 취약성이 다시 한번 드러났는데요. 시장의 환경이 소방설비가 갖추어진 건물의 환경과는 다르다 보니 점검을 하고 신경 써야 할 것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지역 전통시장은 안전한지 직접 살펴봤습니다. 이관성 기자입니다.
평일 한낮에도 사람들이 북적대는 부평 깡시장과 종합시장입니다. 이 시장은 점포마다 소화기를 비치하고 소화전과 살수시설을 설치하는 등 소방시설을 꾸준히 늘려왔습니다. 하지만 지난 주말 송림동 현대시장 화재 때문에 상인들의 걱정이 다시 늘었습니다.
저희 시장도 한번 그 한 가게가 전소될 정도로 이렇게 횟집이 이제 불이 난 적도 있는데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그런 점에 대해서 좀 부족해가지고 또 나름대로 우리 상인에서도 강조를 하죠. 매주 그냥 그 안내장도 돌리고.
행정당국도 겨울이 끝났지만 소방당국과 다시 전통시장 화재 안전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소화기와 소화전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점포 안팎의 누전 위험은 없는지 예방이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전선 같은 거 오래된 거 같은 경우 그런 거를 지금 노후된 걸 교체하고 또 그다음에 이제 불꽃 감지기 같은 거를 수시로 이제 달아서 어 그 화재 감지에 또 예방했고요. 또 여기 이제 시장 분들하고 그다음에 소방서의 관계자분들 등등해서 계속해서 이분들하고 이제 순찰도 하고.
철골 구조물로 올린 부평 깡시장 지붕에는 소방차의 물탱크와 직접 연결할 수 있는 살수시설이 있습니다. 시장 통로에서 불이 났을 때 소방차가 들어가지 않고도 지붕에서 물을 분사할 수 있는 시설인데 화재 감지기에 직접 반응해 물을 분사하는 스프링클러와는 다릅니다.
연결 살수 설비 같은 경우에는 배관이 비어있는 상태에서 그 소방차에서 송수를 하면 물이 연결이 되고 그 소방차의 물을 활용해서 방수가 되는, 살수가 되는 그러한 설비가 되는 거고요. 스프링클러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물을 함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배관에 물이 들어있는 상태에서 물이 바로 나오게 되는.
현대시장 화재처럼 방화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화재 감지 직후 물이 분사되는 스프링클러가 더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겨울철 동파 가능성 때문에 상인들과 소방당국이 더 신경 써 관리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전통시장에 살수 설비나 스프링클러를 설치하려면 지붕 구조물이 필요합니다. 지붕 구조물이 없는 시장들은 아직 화재 위험에 노출돼 있는데요. 건물주들과 상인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행정당국은 전통시장 현대화 사업을 통해 시장별 부족한 화재 예방 설비를 보완해 나갈 계획입니다. 소방당국은 점검과 예방 활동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관서입니다.
인천시가 송림동 현대시장 화재 후속 대책으로 전통시장 상인들의 화재 보험료를 팔십 퍼센트를 지원하는 사업을 올 하반기 중에 시행할 예정입니다. 인천시는 시장 상인들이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운영하는 화재 공제보험에 가입할 경우 보험료의 팔십 퍼센트를 시와 군구가 지원하는 안을 검토하고 있는데요. 군구 협의를 통해 이달 중에 확정할 계획입니다. 상인들은 민간 손해보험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전통시장 화재공제보험에 가입해 점포는 물론 시설과 집기, 상품까지 보장 한도 내에서 전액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포천의 한 농장에서 태국인 노동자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시신 유기 정황을 포착하고 농장 주인을 체포해 조사 중인데요. 포천 지역사회가 크게 동요하고 있습니다.
네, 포천 이주 노동자센터의 김달성 대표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었나 싶은데 현장을 직접 다녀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열악한 환경에 크게 놀라셨다고 하던데요. 어땠습니까?
천 마리를 관리하고 어, 기르는 그런 돼지 농장에서 일한 노동자가 그 문추라고 하는 태국인 노동자 단 한 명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십 년 동안 그 돼지 농장에서 일을 했는데요. 얼마나 살인적인 노동을 했을까 하는 생각을 첫 번째 충격적으로 했고요. 두 번째는 그가 기거했던 숙소를 가봤습니다. 숙소를 가보니까 아주 낡은 돼지 돈사 안에 숙소가 있었습니다. 돈사 출입문을 열고 들어가니까 작은 방과 아주 작은 부엌이 붙어있는 숙소였습니다. 그 돼지 돈사 안에 숙소가 있기 때문에 돼지 배설물로 인한 악취와 유독가스가 저 같은 경우는 숨을 쉴 수가 없을 정도로 고통스러웠습니다.
네, 이번 사건으로 포천 이주 노동자들도 크게 분노하고 또 슬퍼하고 동요할 듯합니다. 어떤 심경을 토로하고 있습니까?
이 년 전에 캄보디아 여성 노동자 속행 씨가 한겨울에 기숙사에서 동사했을 때 많은 이주 노동자들이 참 놀랐는데요. 이번에 또 이렇게 에, 참 어, 사망하는 사건을 접하면서 많은 이주 노동자들이 다시 한번 놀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하기를 이런 일이 앞으로는 제발 없기를 바란다고 그렇게 입을 모으고 있더군요.
예, 이 년 전 사건을 짚어주셨는데 당시에 고용노동부가 대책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 같은 비극이 발생했다는 게 대책의 실효성이 없다는 걸 좀 방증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고용노동부는 어이없게도 불법 시설물을 기숙사로 제공하는 사업장에 외국인 노동자를 고용 알선하는 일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그 새로운 기숙사 방침이라도 철저히 지켜서 불법 시설물을 기숙사로 제공하는 사업장에는 외국인 노동자의 고용을 허가하지 말라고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그리고 이 이주노동자들의 기숙사 개선은 사업주 개인에게만 떠넘길 일이 아닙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을 고용하고 있는 사업장은 아무래도 영세한 사업장들이 많거든요. 그 사업장들에서 사업주들이 기숙사를 개선하고자 할 때 지자체나 노동부나 정부의 정책적이고 재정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포천 이주노동자센터 김달성 대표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마약이 든 가방을 주차장에 두고 간 오십 대 A씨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A씨는 지난 일월 말 의정부의 한 건물 주차장에 필로폰이 든 가방을 두고 갔는데 경찰은 시민의 신고로 인근 씨씨티비 등을 조사해 A씨를 붙잡았습니다. 당시 수면제에 취해 정신이 없는 상태에서 실수로 가방을 놓고 간 것으로 진술했으며 소변 검사에서도 마약 양성 반응이 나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의정부 경찰서는 칠 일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오십 대 남성 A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경기도 공정특별사법경찰단이 연말까지 전세 사기에 가담한 공인중개사를 집중 수사합니다. 주요 수사 대상은 전세 사기 가담 거짓 중개 행위와 허위 과장 광고 행위, 무등록 중개 행위, 전세가 부풀리기 등인데요. 경기도 공정특사경은 깡통 전세가 우려되는 다세대 연립주택 밀집 지역을 우선적으로 집중 수사할 계획입니다. 특히 국토교통부로부터 전세 사기가 의심되는 거래건과 연관된 공인중개사 분석 자료를 넘겨받아 수사에 착수할 방침입니다. 관련 제보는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 누리집과 카카오톡 채널, 경기도 콜센터로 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는 전국 지자체 최초로 스토킹, 데이트 폭력 대응 종합대책을 수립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책은 스토킹 처벌법의 사각지대에 있는 스토킹 피해자와 데이트 폭력 피해자를 대상으로 상담, 의료, 법률 등을 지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의 안전과 일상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신변 안전보호 서비스와 보호시설 운영 등 피해자 특성에 맞는 보호 서비스를 중장기 과제로 선정해 점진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인데요. 기존 피해자 지원 시스템도 정비해 가정폭력 피해자 보호시설 등 지원기관별로 스토킹, 데이트폭력 전담 인력을 지정한 후 역량 강화 프로그램으로 전문성을 높여 실효성 있는 피해 지원 체계를 마련할 방침입니다. 팔 일 아침 여섯 시 이십 분쯤 부천시 상동의 한 상가 일 층 정육점에서 불이 나 십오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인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냉장고 등 내부 집기류와 육류 등이 불에 타면서 소방서 추산 천칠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불이 난 상가 내부에 머물던 열두 명이 긴급 대피하는 소동도 있었는데요. 경찰과 소방당국은 목격자 진술 등을 토대로 전기적 요인으로 인해 화재가 시작된 것으로 보고 추가 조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수많은 시민들을 역경에 빠지게 만드는 가장 대표적인 질병, 바로 암입니다. 항암 치료 도중 탈모 증세가 오는 상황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인천시 계양구에서는 이러한 암 환자 중 취약계층에게 가발 구입비를 지원해주기로 했습니다.
네, 인천시 계양구 보건소 관계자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계양구 보건소 주무관 이혜은입니다.
예, 우선 이 해당 지원안의 내용이 궁금합니다. 어떻게 지원을 받는지 또 필요한 서류나 요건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려주실까요?
네, 먼저 암환자 가발구입비 지원 대상자는 계양구의 주민등록상 주소를 두고 실제로 거주하는 의료급여 수급자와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분들이며, 건강보험 가입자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까지 암 진단을 받은 분들 중 진단받은 암종의 국가암검진 수검 이력과 건강보험료 납부 금액에 따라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보건소로 연락 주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지원 금액은 가발구입비의 구십 퍼센트, 최대 칠십만 원까지 일회성으로 지원이 가능하며, 제출 서류로는 항암치료 중 탈모가 심하여 가발이 필요하다는 의사소견서와 가발 구입 영수증이 있습니다. 혹시 이전에 타 사업으로부터 지원받은 이력이 있는 분들은 중복 지원이 불가합니다.
네, 암. 아, 정말 힘들고 고된 투병 생활이 뒤따르는 무서운 질병인데요. 암 환자들에게 항암 치료 후에 탈모 증세가 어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또 가발 구입비를 지원해주게 된다면 어떤 효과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암 환자의 경우 힘든 항암치료 과정에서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항암치료 부작용 중 하나인 탈모 증세는 외모의 변화에 따른 스트레스, 자존감 저하, 심하면 대인기피증까지 불러일으킬 수 있는데요. 이러한 정신적 고통까지 함께 겪고 있는 환자분들에게 가발 구입비를 지원하면서 환자분들이 외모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자존감 및 치료 의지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보건소에서는 이 밖에도 시민 건강을 위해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추가로 어떤 지원 계획들이 마련되어 있나요?
코로나십구 사태의 장기화로 직접적이고 대면적인 여러 사업 및 캠페인들이 중단되었다가 차츰 다시 시작이 되는데요. 다시금 일반 시민들과 취약계층까지 소외받는 계층이 없도록 공공보건의료적인 측면에서 적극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인천시 계양구 보건소 이예은 주무관이었습니다.
경기도가 쪽방과 고시원 반지하 등에 거주하고 있는 주거 취약계층에게 최대 사십만 원까지 이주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침수 우려가 있는 반지하나 쪽방, 고시원, 여인숙 등에서 삼 개월 이상 거주한 가구 중 주거 취약계층 주거 지원 업무 처리 지침에 따라 공공임대주택으로 이주하도록 돼 선정이 된 가구입니다. 지원 한도는 최대 사십만 원으로 이사비와 이사 과정에서 필요한 생필품을 구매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 접수는 연중 수시로 진행되고 희망자는 전입일 기준 삼 개월 이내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해 신청 가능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